실리콘밸리를 이끄는 유대인들의 창의성과 단결력을 벤치마킹 하시죠.
그래서 제가 배움이란 무엇일까요? 질문을 드렸더니 유대인들은 굉장히 질문을 중시한다. 배움이 질문이 너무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럼 제가 공부는 왜 해야 할까요? 하고 한번 여쭤볼게요. 우리는 공부를 왜 해야 될까요? 유대인들은 왜 그렇게 열심히 공부할까요?
네, 유대인들의 입장을 대변한다면 공부하는 것이 곧 하나님을 닮아가는 첩경이라고 보는 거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토라를 배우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거니까 하나님이 인간을 만들으셨으니까 인간의 사용 매뉴얼, 세상 매뉴얼 이거기 때문에 그걸 배우는 것이 가장 인간을 잘 이해하는 것, 스스로도 잘 이해하고 하나님도 잘 이해하는 거죠.
음.
그런 깊은 이해 속에서 하나님과 교감이 가능하죠. 그러니까 유대인들의 입장에서 랍비는 가장 토라를 또는 탈무드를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만큼 하나님과 가까이 있는 사람이다 해서 존경하는 거거든요.
음흠.
그러니까 그런 입장에서 유대인들한테 공부는 하나님에게 가까이 가는 뭐 어떤 길, 도, 하나의 도인 거죠.
음흠.
네.
이렇게 된 게 역사적 과정이 있다면서요?
예, 그게 이제 어떻게 그렇게 됐냐면 예전에 유대인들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건 하나님의 집에 가서 만나는 거예요. 그게 이제 성전이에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 안식일 날 그 하나님의 집에 찾아가서 일주일 동안 자기가 잘못한 거를 회개를 하고 기도를 올리면서 하나님한테 제물을 바침으로써 자기 죄가 사해진다라고 믿었거든요. 그게 하나님의 관계를 재건하는 거예요. 회복하는 거예요. 그게 안식일의 가장 중요한 의미였었는데 그들이 기원전 6세기에 이제 바빌로니아한테 멸망을 하고 성전이 파괴되고 바빌론에 다 포로로 잡혀갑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성전이 파괴되는 통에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장소를 잊어버렸어요. 즉 자기들의 종교인 하나님하고 이제는 만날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 이 종교적인 멘붕에 빠졌을 적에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다른 메시지를 보내요.
멘붕, 네.
성전에 바치는 1000가지 제물보다 한 시간의 배움을 더 즐거워하신다.
음흠.
이게 유대교의 가장 중요한 특성인데 그 후 유대교의 성격이 바뀝니다. 즉 성전 중심의 종교에서 배움의 종교로 바뀌는 거예요.
음흠.
그러니까 그들한테 배움이란 그러니까 하나라도 더 알아서 하나님의 섭리를 하나라도 더 이해했을 때 하나님한테 한 발자국 더 가까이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배움은 세상을 이해하고 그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의 섭리를 이해함으로써 하나님한테 더 가까이 가는 길이야. 그러니까 기도가 하나님하고 통하는 길이듯이 기도하고 똑같이 공부를 한다는 거는 그 공부한 것만큼 하나님한테 더 가까이 가는 신앙의 목적이 된 거예요.
그래서 그들한테 배움은 어떤 삶의 수단이나 세상의 이해를 넘어서 하나님한테 가는 길이야. 그러니까 신앙생활이에요.
네.
예, 그래서 그들은 평생 공부를 하는 거예요.
그 이스라엘에 가든지 미국 같이 그 유대인들이 많이 사는 곳에 가면 꼭 회당이 있어요.
네.
네.
시나고그라고 하죠.
예, 회당은 두 부분으로 크게 나눠지는데 하나가 기도실이 있고 하나가 학습실이 있어요.
예.
기도는 내가 원하는 바를 하나님께 간청하는 건데 사실 기도라는 말에도 질문하다 뜻이 있긴 있어요.
오, 히브리어예요?
예, 예, 간청하다, 뭐 간구하다, 플러스 질문하다 뜻도 있는데 그것에 대한 답은 어디서 얻냐면 학습실에서 얻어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께 답을 하면 그 답을 하나님이 말씀으로 주시는데 그 말씀이 성경이잖아요. 구약, 토라. 그 말씀을 공부하다 보면 깨닫게 되는 거죠. 그게 하나의 예배인 거죠. 하나님과 대화하는 게 기도이고 공부하는 거죠. 그래서 그 자체를 묶으면 하나님과의 소통, 하나의 예배가 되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공부가 없으면, 배움이 없으면 기도만 한다고 해서 될 일이 아니고 옛날처럼 뭐 이렇게 성전이 있어가지고 짐승 잡아 바치고 이런 거는 이제 못하니까 이렇게 구조가 바뀌었죠. 그래서 지금은 유대교를 다른 말로는 랍비 유대교라고 부르기도 해요. 옛날에는 제사장들이 있어가지고 레위인들 또는 제사장들이 항상 성전에서 봉사를 했는데 지금은 그게 없으니까 이제 랍비들이 회당을 지어가지고 거기서 사람들을 가르치는 거죠. 그래서 늘 이제 배우고 기도하고 배우고 기도하고. 설교는 사실 굉장히 짧아요. 1시간 정도 이렇게 예배를 드리면 10분 정도만 하고 나머지는 기도책 읽으면서 계속 이렇게 순서가 있어요. 그 기도책 읽으면서 기도하고 하나님 찬양하고 이것밖에 안 해요. <laughs> 제가 놀랬습니다. 이제 기독교는 말씀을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에 설교 시간이 좀 길어요.
그쵸, 그쵸.
주로 그게 메인이고, 근데 유대인은 그렇지 않더라고요.
여기서 우리 참 애청자들이 알아야 될 게 랍비는 사제가 아닙니다. 유대교도 사제가 있었는데 로마 제국하고 싸우다가 다 전멸했어요. 그 후로는 평신도들이 자기 종교를 지켜야 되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의무적으로 글을 배워가지고 글을 읽고 서로 간에 이제 강론을 하면서 이렇게 예배를 지켜왔는데, 그 중에서 공부를 가장 많이 한 사람이 랍비예요. 그러니까 랍비는 학자, 특히 이제 율법을 공부를 많이 해서 율법학자라고 그러지, 랍비가 하나님과 평신도 중간에 서서 중재를 하는 그러한 의미의 사제는 아니에요.
네. 근데 사제가 다 전멸됐으면 다른 사제 뽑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근데 그게 그렇지 않은 게 12지파가 있었는데 각 지파들이 자치적으로 민주제를 시행하면서 하나님이 사제 계급을 정했어. 그게 레위 지파가 사제 계급이에요. 즉 레위 지파가 전멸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다른 지파는 사제가 될 수가 없어요.
아하, 네네.
네, 따로 이렇게 민주적으로 뭐 투표를 해서 뽑을 수 있는 게 아니라 딱 그 지파만 할 수 있게 돼 있기 때문에 그 지파가 사라지면 더 이상 뽑을 수 없는 거죠.
네. 뭔가 위기를 기회로 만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제가 배움이란 무엇인가 여쭤봤더니 유대인들에게는 배움이 질문이고 기도이고 유대교 자체가 배움의 종교다. 지금까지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요.